음, 기억도 안 나, 이제. Y가 x에 대한 이차 함수인 거 찾아달래요. 근데 그럼 얘는 이제 공식들을 좀 이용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자, 겉넓이 공, 구의 겉넓이 공식 뭐죠?
사 파이 r 제곱.
그치. 겉넓이는 사 파이 알제곱. 혹시 부피도 기억나나요?
이 분, 삼분의 사 파이 r 제곱.
삼분의 사 파이 알 삼승입니다.
아,
알겠죠? 그럼 얘는 y는 사 파이 r이 x 플러스 일이니까 이거의 제곱이에요. 이차 함수인가요?
네.
음, 맞아요. 그죠? 자, 어, 아까도 했다. 다각선, 다각형의 대각선의 개수?
음,
뭐였죠?
X, 아, 이분의 X, X 마이너스
이분의 x, x 마이너스 삼이니까 너도 맞아요. 그죠? 자, 아까 한 거랑 계속 똑같은 게 나오는 거 체크해 놓읍시다. 알겠죠? 맞니?
틀렸네요. Y는 팔십.
거리 팔십, 그쵸?
아니, 속, 속력 하는 거예요?
X 곱하기 y는 팔십이네요. 그죠? 그럼 얘는 우리 일 학년 때 배웠던 x분의 팔십이라고 놓고 요즘 나연이가 배우고 있는 반비례 함수죠. 그죠? 자, 반지름의 길이가 이, 이, 삼이고 높이가 이엑스래요. 원기둥이야. 그럼 원기둥은 파이 알제곱 곱하기 높이니까. 그죠? 그러니까 십팔 파이 x야, 그치? 맞죠? 얘도 일 차 함수라서 아니네요. 그죠? 그러니까 기억 니은 되겠다. 안 어렵다, 그죠? 자, 얘는 어떻게 풀까요?
테이블.
어, F 마일은
이거, 그 보기 없던 거 답 아직도 기억나요. 사.
이, 그래요? 마일 빼기 삼이니까 마이예요. 그죠? 에프 영은 몇이죠?
아, 삼이요?
마 삼이고, 그럼 거기에 두 개 하면 이네요. 그래서 마육이죠. 두 개를 빼니까 사네요.
사 맞네.
어, 그렇죠. 그래, 기억나네. 풀었던 거. 자, y는 이엑스 제곱의 그래프와 x축에 서로 대칭이라고 얘기를 하는 건 뭐라고 얘기하는 거야? Y는 에이엑스 제곱이 뭐였다는 거야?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이었다라는 거 바로 쓰겠죠. 맞아요? a는 마이였군요. 그 다음 마이 넣고 b 넣으면 되네요. b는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사, 이. 그쵸? 그래서 마팔 되겠다. 그죠? 안 어렵죠? 할 수 있겠죠? 이런 것들 내일 꼭 맞춰야 되고, 그리고 시간 단축 좀 해야 돼요. 알겠죠? 자, 그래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y는 이엑스 제곱은 y축의 대칭인가요? 음, 맞죠. 그죠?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은 이렇게 생겼으니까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지나 안 지나? 안 지나. 이해는 안 돼요. 그죠?
삼 엑스 제곱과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은 만나요. 항상 영, 영에서 만나요. 그죠? 그러니까 디귿도 틀렸네요. 그죠? y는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은 이렇게 생겼는데 이 부분에서 증가 맞나요? x가 증가하면 y도 증가? 어, 맞아요. 그죠? 기역 리을 되겠다. 그치? 오케이? 자, 얘도 그려놓고 시작합시다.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
이,
위로 볼록. 그죠? 여기가 x는 몇일 때? 대칭축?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니까. 육분의 마십이니까. 제발.
아,
그지? 그럼 어, 얘는 맞네요. 그죠? 그리고 마이너스 때 꼭지점 몇이죠? 마이를 집어넣으면 사, 마십이 더하기 이십사 빼기 삼이니까 구야. 그지? 맞죠? 될까요? 그리고 y절편은 마삼이래요. 이렇게 생겼겠다. 그지? 될까요? 여기가 마삼이야. 그치? 자, 일, 사분면 지나요. 그죠? 아니다. 어우, 미쳤나봐. 마이 컴마 구가 여기 있고 이렇게 지나니까 여기가 마이 구구, 여기가 마삼이니까 일, 사분면 지나지 않는다. 맞네요. 그죠? 꼭지점은 이 콤마 구가 아니라 마이 컴마 구죠. 틀렸다. 그치? 영 콤마 마삼입니다. 틀렸죠. 기역, 니은 답이네요. 그죠? 오케이? 어, 이거 아까 거랑 되게 비슷하다. 그치? 될까? 정사각형이래. 어, 네가 해본다고? 응, 해봐. <laughs> 화이팅! 문제 잘 읽어요. 그리고 이것도 말이 안 되잖아. 얘인데. 삼분의 일이라고? 음.
말해도 돼, 너.
아니, 쌤 조용히 하라고요. 아니, 알려주지 마요.
나 아무 말 안 했는데. 응, 잘했어. 응? 왜 갑자기 이거랑 어떻게 이게 같아? 이게 별이었으면 얘는 삼, 삼별인데 어떻게 그게 같아? 아니, 그러니까 여기다 세 배를 하려면 얘는 뭐다를 놓고 그 다음에 양변이 세 배를 해야 되잖아. 그냥 얘만 세 배를 한 거잖아. 근데 어떻게 같아? 아니, 그러니까 지금 얘랑 얘랑 같냐고. 어떻게 같아?
똑같, 똑같네.
그치, 그렇게를 놓고 그 다음에 양변이 세 배를 하는 건 맞지.
음, 왜 그걸 좌표를 왜 구하고 있어? 너한테 둘레 길이 구하라 그러잖아. 그럼 이 길이 구해서 네 배 하면 되잖아. 이 길이가 몇인데? 이 길이 몇이었어? 얘였잖아. 그지? 얘가 몇이야? 이 비야, 그지? 맞잖아. 이 비잖아. 이 비를 몇 배 해야 돼? 네 배 하니까 팔 비지.
여기가 입이라고요?
아니, 그니까 이 길이가 이 비잖아. 다 이 비일 거 아니야.
음,
그럼 이 비가 네 개 있으니까 팔 비를 나한테 계산하라는 거 아니야.
음.
그러니까 네가 뭘 구할지를 따라가야지. 그치? 응.
쌤 조용히 하라니까요.
아니, 마지막에 이상하게 꺾어가니까 그렇지. 네가 구해야 되는 건 뭔지 봐야 되는데 이러니까 시간이 확 들지. 서연아.
음.
뭘 구해야 되는지 보면서 움직여야지. 그래야 이제 식을 어떻게 쓰는 게 가장 좋을지도 고민하게 되고. 시간 때문에 시간.
응? 아닌데? B가 얘잖아. 이 비.
아, 어? 이. 맞는데?
이분의 삼이지. 그게 네 배지. 이 비가 네 개 있잖아. 그럼 이렇게 이렇게 가면 삼이 육이잖아. 이게 이 비라며. 그럼 이 비가 이분의 삼이잖아. 이분의 삼이 네 개 있다며. 그치? 오케이? 음, 이렇게 좌표 설정하고, 근데 먼저 봐야지 문제에서 주, 뭘 묻고 조건 뭐였는지. 오케이? 이 문제도 기억나요?
내가, 내가, 내가.
해봐. 음, 음, 옳지. 별.
음, 그쵸. 오케이? 자, 잘하네, 이제 좀. 자, 꼭지점이 P가 일단 이였다라고 얘기하는 거 아닐까요? 여기가 이예요. 근데 또 뭘 지난대? 마일 콤마 영을 지난대요. 그죠? 영 집어넣고 마일 집어넣으면 마삼의 제곱 플러스 Q니까, 그치? 맞아요? Q는 어? 뭐야? 이분의 구인데?
이것도 답이 없었어요.
아, 오타가 진짜 많았다, 그치?
쌤이 이렇게 설명했어요. 이분의 오, 이분의 육, 이분의 칠,
아, 아, 그치. 이분의 육, 이분의 칠, 이분의 팔, 이분의 구 형태로 돼서 이게 답이었을 거다.
이분의
맞아. 기억력 좋네. <laughs> 자, 얘가 마일 컴마 십오를 지난대요. 일단 이렇게 나오면 집어넣어봐요. 십오는 마일 집어넣으면 a 더하기 이에이 더하기 b. 그러니까 삼에이 더하기 b가 십오야. 그치? 꼭지점이 이렇게 생겼는지 이렇게 생겼는지 모릅니다. 그죠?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하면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이에이니까 x는 일이라고. 그치? 그럼 일 몇이야? 일 집어넣으면 a 빼기 이에이 더하기 b야. 그치? 그러니까 b 빼기 a야. 그치? 얘가 이렇게 이렇든 이렇든 어쨌건 얘는 맞잖아. 얘가 어디 위에 점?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구 위에 있다며. 그치? 그렇대요. 꼭지점이 이 위에 점이라며. 그럼 b 마이너스 a는 일 집어넣으면 칠 된다는 거죠. 그죠? 두 개를 빼면 사에이는 팔, a는 이, 그럼 b는 구 되겠다. 그치? 쉽다. 그치? 오케이. 꽤나 많은 것들이 이제 천천히 대입하고 뭐 식, 뭐 미지수 구하면 나오는 얘기야. 알겠지? 자, 여기가 마육 영이라고 문제 줬네요. 그죠? 여기는 y 절편이니까 영, 마삼도 어렵지 않아요. 그죠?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마이너스 이에이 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야. 그치? 그죠? 그럼 마이너스 이, 어, 잠깐만. 이게 플러스였니? 아, 플러스였구나.
마사야? 이렇게 돼요?
네, 기억나요.
그치? 그 집어넣으니까 그죠? 왜 이걸 구했어? 라고 얘기한다면 이 넓이 구할 거고요. 이 넓이 구할 거예요. 그래서 두 개를 더할 거예요. 이 넓이는 요게 육, 여기가 사니까 십이야. 그치? 맞아요? 그 다음에 요 길이는 삼이고 요 길이가 이지. 그래서 여기가 삼이야. 그치? 이분의 일 곱하기 개 곱하기 하면 그치? 답은 십오야. 그죠? 될까요? 안 어렵다. 그치? 오케이?
이거요, 제가요.
응, 응, 응.
여기까지 다 구해놓고.
이 넓이를 못 구했잖아.
아니요. 육, 육이랑, 육이랑, 아, 육이랑 여기랑 같은 줄 알고 여기를 사로 놨었어요.
끝을. 그러니까 여기를 실수했잖아. 여기를.